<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어둡다고요? 불 좀 켜주십시오. 감독님 불 좀 켜주세요. 불. 불이 또 이렇게 없다는 거는 오늘 대충 알겠지만은 어, 조명 리뷰 또 들어갑니다. 마지막 날에도 조명을 가지고 제가 리뷰를 했는데 오늘도 조명을 리뷰를 합니다. 네. 아, 소형 조명. 짜라란. 오늘 가지고 온 제품은요, 바로 파이브레이의
너무 너무 밝아서 오버 떴어요.
오버 떴어? <laughs> 아, 찌르면 돼. 나 너무 밝어? 자, 자, 지금 어떻습니까? 너무 밝은가요? 좀 줄여볼까요? 얼굴을 좀 맞춰주십시오. 야, 조명을 지금 딱 두 개밖에 안 켰는데 지금 너무 밝아졌다고. 아, 뭐 큰 조명도 아니고 요만한 조명 하나 가지고 지금 말이죠. 네. 어, 지금 저는 여기 뭐 눈이 오네요, 갑자기. 네. 겨울을 느낄 수 있는데 뭐 빨리 하고 빨리 들어가야겠네요. 자, 오늘 가지고 나온 제품은 바로 이 지윤테크의 파이브레이인데요. 지윤테크 하면 여러분들 짐벌이 생각나잖아요. 짐벌 만들던 회사가 조명을 어느 날 붙이더니 조명을 열심히 또 만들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 M forty은 또 우리 또 레드미라주님께서 한번 써보고 어, 한번 여러분께 보여줄 수 있으면 한번 보여달라 그래갖고 지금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아주 뜨끈뜨끈한 이 녀석. 지금 양쪽으로 두 개를 켜고 있는데 이 조명을 지금 켰을 때 저는 가운데 있고요. 네, 조명은 지금 이렇게 저를 비추고 있습니다. 최대 광량은 아니지만은 이 작은 조명 두 개가 지금 이렇게 비추고 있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뭐 촬영 갈 때 밤에 이렇게 조명이 필요한 상황에서 뭐 큰 조명 쓸 필요 없이 이렇게 작은 조명에 작은 삼각대 같은 거 놓고 쓰시면은 충분히 이 정도의 광량은 확보할 수가 있다고 보면 됩니다. 자, 어떤 제품인지는 뭐 대충 보면 알겠지만은 박스 이렇게 있고요. 자, M forty. 요게 되게 예쁩니다. 일단 들어가 있는 거는 뭐가 들어있냐? 실리콘 들어가 있고요. 정품 확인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정품 확인서가 들어가 있고 뭐 설명서라든가 이런 거 있을 텐데 뭐 이런 거 이제 별 필요 없고 본체하고 뭐 유에스비 케이블이 들어있겠죠. 유에스비 삼 점 영 어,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우유빛깔 비닐봉다리가 있는데 이거를 떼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도 오늘 받자마자 이거 좀 써보는 거예요. 상당히 작고 예쁜 컴팩트한, 뭐 우리 항상 맨날 듣는 작고 예쁘고, 네, 정말 컴팩트하고 하지만 강력한 모터 파워가 들어가지 않았지만은 조명 파워가 강력한 사십 와트라고 여기 대놓고 써 있는데 아, 정말 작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아이폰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면은 보자. 짜잔. 네, 요 정도 사이즈예요. 뭐 얇기는 뭐 당연히 아이폰이 얇겠지만은 크기가 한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마트폰보다는 어쨌든 높이는 작다는 거 하고 주머니에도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 아유, 아, 주머니에 이렇게 넣었다가 이렇게 뺐다가, 뭐 레드미라주님의 리뷰를 보니까 뭐 가방 뭐 명품백에다가 넣었다 뺐다 하는데 지금은 이렇게 조명을 사십 와트를 지금 두 개를 갖고 있으니까 팔십 와트고 이것까지 키면은 백이십 와트인데 요거 한번 자세하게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자, 어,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 앞에 전면에 엘이디가 이렇게 박혀 있는 게, 어, 양쪽으로 쭉 있고요. 위에는 팬 나갈 수 있는 여기 바람 나가는 팬 구멍이 있습니다.
여기 상하 좌우에 있어가지고 카메라 보통 이게 마운트를 할 때 상하대를 넣을 수 있는 그 사분의 삼 인치 나사홀이 여기 있어야 되는데 여기 없어요. 여기 없고 이 검은색 부분에 나사홀이 있는데 여기 한쪽이 달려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쪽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돌아가요. 돌아가서 여러분들 캠핑 갈 때, 캠핑 같은 거 할 때 이제 빨래줄 같은 거에다가 딱 놓은 다음에 놓고 그냥 이렇게 딱 이렇게 닫아버리면은 주렁주렁 매달아서 쓸 수 있는 그런 캠핑 조명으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상하대다가 놓고 쓰실 거면은 여기 홀에다가 사분의 삼, 사분의 삼 인치 홀에다가 넣어가지고 돌리면은 지금, 음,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네. 어우, 어, 너무 추워요, 여러분. 너무 추워. 진짜 새해부터 이게 무슨 짓인지 모르겠지만 조명이 있으니까 좋네요. 네. 어, 여기는 보면은 씨씨티하고 디아이엠, 딤 이렇게 있는데 요거를 켜보면은 불이 어떻게 켜지느냐, 디지털의 느낌은 절대 없고요. 정말 아날로그한 느낌으로 만들었는데 지금 영 퍼센트이고 이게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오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백 퍼센트. 아마 지금 여러분들 화면 볼 때는 우악 눈부셔 하실 수가 있는데, 어, 한번 줄여갖고 이십오 퍼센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색온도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면은 최대 육천이백부터 해서 오천육백, 오천, 사천삼백, 삼천오백, 이천칠백. 그래서 이 색온도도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 가지 바꿀 수가 있는데 지금은 오천육백으로 해갖고 보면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조명 광량 같은 경우도 지금, 어, 한 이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지금 하고 있는데, 더 밝은 경우에는 더 넓게 잡힐 때, 어, 사람들이 더 있고 더 넓을 때는 뭐 백 퍼센트로 때려버리면은 더 아마 밝아질 것 같습니다. 어, 상당히 진짜 그냥 되게 아날로그적해요. 보면은 여기 사십 와트라고 대놓고 써있긴 한데 여기 있고, 그리고 충전 같은 경우는 유에스비 케이블 어딨냐, 유에스비 충전을, 어, 여기 여기 돌리는 레버가 여기가 이제 컨트롤 휠인데 요 옆에다가 유에스비 C 타입으로 충전을 하면 되는 거고, 피디 충전이 지원이 돼요. 그래서 고속 충전이 되기 때문에 충전을 빠르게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제가 충전을 해본 적은 없습니다. 왜냐면 지금 받자마자 까는 거기 때문에 해본 적은 없지만, 스펙상 나와 있는 것들로 보면은 백 퍼센트 광량을 했을 때, 사십 와트를 백 퍼센트로 했을 때는 한 삼십 분 정도 아마 시간이 간다 그러고, 이거를 광량을 십 퍼센트로 낮춰서 찍으면은 한 1시간 반 정도 찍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밖에서 뭐 뉴스 촬영, 뭐 밖에서 다큐 촬영 뭐 이렇게 짧게 짧게 찍으시는 분들은 어, 이렇게 광량을 조절해갖고 쓰시면 되고, 뭐 정말 보조 배터리 같은 거 피디 충전기 꼽아갖고 쓰면은 좀 더 오래 쓸 수가 있습니다. 네. 저번에 그 파이브레이 백 한번, 한번 줘볼까요? 확실히 장점이 있습니다. 장단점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스틱으로 된 거기 때문에 이렇게 켜가지고 뭔가, 어, 밝죠. 이것도 밝고 이것도 좋은데 요거는 좀 무겁잖아요. 이거 두 개를 비교를 해봐도 크기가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정말 고정적으로 써가지고 그냥 아답터 꼽아서 상자에 놓고 쓸 때는 이게 되게 좋은 것 같고, 요거는 정말 그냥 갖고 다니면서 어, 이렇게 캐리어 같은 거 있어요. 거기다가 가방 갖고 다니면서 이렇게 꼽고 쓰시면은 어, 언제 어디서든지 여러분들이 조명을 좀 쓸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아마 이 세 개의 조명을 가지고 당분간 촬영할 것 같은데, 저같이 혼자 찍는 사람들은 정말 이 사이즈의 이 성능이면은 아주 훌륭한 조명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격도 되게 싸요. 지금 이십오 퍼센트 싸게 해가지고 한 십만 원 돈이라고 하는데, 뭐 레드미라쥬님이 또 이벤트를 또 이렇게 열심히 하니까 지금 초반이라서 아마 이거 물량이 없다 그러는데, 이거 진짜 강력 추천할 만한 조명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거 뭐 색깔 나오는 거, 색깔 변질되는 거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게 광량이 한 십오 와트에서 이십 와트 정도거든요. 그거 두 배라고 하니까 정말 어마무시한 것 같습니다. 아유, 자, 아무튼 추워서 뭐 말이 길어봤자 뭐하겠습니까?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 유쾌한 생각이 한번 가보셔가지고 조명 켜보시면은 뭐 답은 나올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약을 잘 파냐고요? <laughs> 새해잖아요. <laughs> 자, 아무튼 어우 추워. 자, 조명 다시 한번 꺼보고, 어, 조명 한번 꺼보고, 이게 이거를 요거 또 롤리팟, 어, 조명 이렇게 스틱 얇아요. 아주 얇아가지고 요거 지금 위에다가 이렇게 세워놔가지고 한 건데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들. 그냥 간단해가지고 어, 이렇게 해서 느낌 내면서, 어, 이렇게 이렇게 있고, 이렇게 해서, 아유 어디 갔냐, 아, 주머니에 있구나. 핸드폰 넣은 줄 알았어. 음. 이렇게 해가지고 삼 점 조명, 응? 딱 뒤에까지 싹 잘 나올까 모르겠습니다. 뭐 오늘 머리 해가지고 영상 찍는 거예요. <laughs> 네, 아무튼 어, 추워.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파이브레이 M40 여러분도 한번 검색해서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물건이에요. 물건 나왔어요. 좋은 물건이에요. 기가 막혀요. 자, 오늘 조명 끄고 나 혼자 세팅하고. 어, 어. 자, 여러분들 안녕. 네, 조명 어디 그냥 돌리면 꺼져야 되는데 왜 안 꺼지냐? 잠깐만. 이 꺼져, 안 꺼져. 어, 꺼져. 안녕, 안녕.